숏핑은 1분 내외의 짧은 영상인 숏폼과 쇼핑을 결합한 신조어입니다. 짧은 영상 콘텐츠를 시청하다가 관심 있는 제품을 즉시 구매하는 소비 방식을 말합니다. 1분 내외의 짧은 영상에서 상품을 소개하고 영상에 구매 링크나 프로모션 코드를 삽입해 즉각적으로 소비자가 구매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시장조사기관 리서치앤마케츠는 글로벌 숏폼 관련 시장이 2021년 432억 달러에서 2026년 1350억 달러로 성장하며 연평균 25.6%씩 성장이 예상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2025년까지 전체 온라인 쇼핑의 35%가 숏폼 기반으로 전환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쇼핑이 빠르게 확산되는 배경에는 숏폼 콘텐츠의 폭발적인 성장이 있습니다. 틱톡을 시작으로 유튜브 쇼츠, 인스타그램 릴스 등 주요 플랫폼이 숏폼을 도입하면서 이제는 한국인 4명 중 3명이 숏폼을 시청할 정도로 보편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쇼핑 확산의 핵심 요인으로는 먼저 높은 접근성과 몰입감이 있습니다. 짧은 영상은 심리적 부담이 적고 스크롤만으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 수 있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에 최적화된 세로형 영상은 사용자가 장시간 몰입하게 만듭니다. 또한 직관적인 쇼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복잡한 설명 없이 핵심 정보만 압축적으로 전달되므로 소비자의 구매 결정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개인화된 추천도 큰 역할을 합니다. AI 알고리즘이 사용자의 관심사에 맞는 맞춤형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추천하여 구매 욕구를 자극합니다. 이러한 특성들은 짧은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정보를 얻으려는 시성비 트렌드에 부합합니다. 여기에 짧고 강렬한 자극의 숏폼 시청이 도파민 분비를 활성화하면서 충동적인 구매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이는 점도 쇼핑의 성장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쇼핑은 다양한 산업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TV 시청자 감소로 위기를 겪던 홈쇼핑 업계는 쇼핑을 통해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롯데홈쇼핑이 업계 최초로 선보인 5분짜리 초특가 방송 300초 쇼핑은 TV 숏폼의 성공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도입 1년 만에 18만 건의 주문을 기록했으며 이는 일반 방송 대비 분당 주문율이 최대 4배 높은 수치입니다. 네이버 등 주요 이커머스 플랫폼들도 쇼핑 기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쇼핑용 짧은 소개 영상인 쇼클립을 도입한 첫 해인 2022년 대비 2023년 거래액이 1254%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유튜브는 지난해 유튜브 쇼핑 제휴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가입된 크리에이터는 영상에 제휴 브랜드 상품을 태그하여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는 영상을 보다가 영상에 태그된 상품 정보를 바로 확인하고 태그를 클릭하여 판매 페이지에 쉽게 접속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쇼핑은 충동 구매를 유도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짧고 자극적인 영상에 익숙해져 현실에 무감각해지는 팝콘 브레인이나 도파민 중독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